죄송합니다. 갑자기 끊겨가지고. 네, 여기를 이어서 하겠습니다. 여기를 잘 안 된 것 같아서 네, 잘 안 되셨으면 저처럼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둘러주시면 더, 더 안전성이 있기 때문에 그 만약에 안 돼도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고. 어디지? 아, 다 됐구나. 끊겼으니까 여기가 끊어졌다 하고. 네, 이번엔 진짜로 실드가, 진짜로 실드가 다 완성됐습니다. 네, 실드 완성. 이제 뭐 이거 뒤에가 허전하다 싶으면 뭐 카드, 카드를 안 쓰는 카드를 이렇게 붙이고 장식해도 되고, 뭐, 뭐 어쨌든 이 뒤에다 꾸미셔도 됩니다. 뭐 아니면 색 테이프면 테이프가 있으면 이쪽을 이렇게 돌려서 꾸며도 되고. 네, 그러면 이건 이 편을 생각하고 방송사고로 이 편을 생각하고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